안녕하십니까, 저승사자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저승사자입니다. 오늘은 capcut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트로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자막하는 방법, 첫 번째 텍스트, 이걸 들어가서 웨이를 누릅니다. 솔직히 검은 코딕체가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10개 애니메이션, 여기에 이렇게 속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스티커 입력하면 실망, 이걸 하고 이렇게 그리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독과 좋아요로 갈 때 구독과
유명에다가 애들 외모 막 써놓고 여행 가서 많이 써놨거든.
구독과 좋아요
샀다는 얘기야.
이렇게 하고 그에 여기 들어갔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쉽죠? 그래서